필승! 안녕하십니까, 산 넘어산 유영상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월악산 이 탄으로 영봉으로 오르지 않고 덕주봉 코스를 소개할까 합니다. 덕주사 주차장에서 들머리로 해서 일봉, 왕관바위, 칠공오봉, 칠오구봉, 덕주봉 정상까지 갔다가 덕주사 주차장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왕관바위와 덕주암릉 능선길을 보실 수 있고요.
멋진 암릉의 멀미와 힐링을 최고로 느낄 수 있는 코스입니다. 가시죠! 필승!
내비는 덕주사 주차장 찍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들머리는 덕주사 탐방센터 쪽으로 진행하다가 식당가를 지나 자연관찰로 나무계단으로 진입합니다. 백 미터쯤 지나면 계단 쉼터에서 우회전해서 능선을 치고 올라가면 정상 등로와 합류합니다. 여기 계단 쉼터에서 우회전해서 능선으로 치고 올라가면 됩니다. 조금 가다 보면 육산으로 평평한 길이 나타나고 조망터가 어, 터집니다. 저번에 갔던 월악산 삼봉 릿지 능선도 보이고요. 정면으로 용마, 말매산이 보이네요. 작은 암릉 두 개를 지나고 나서 세 번째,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덕주 암릉 산행을 시작합니다. 할머니 노송이네. 허리가 아픈가 보네. 누워있는 노송, 내년에 싹이 트면 좋겠다. 이건 며느리 밥풀인지 하늘말랄인지 헷갈리네. 일봉에 들어서면 덕주능선의 으뜸인 왕관바위가 웅장한 모습을 드러냅니다. 바위가 한눈에 들어오고 아담하네요. 웅장하고 멋집니다. 소나무가 바위 틈새에 끼어있는 게 신기하네요. 일봉에서 왕관바위 가는 길은 상당히 좁고 비탈길입니다.
왕관바위가 마치 벌통 같은 모양이네. 오늘 산행은 왕관바위, 내가 왕이 된 것 같네요. 공룡능선 일이칠오봉 오르던 생각이 나네요. 작지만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참고로 왕관바위 정상은 어, 조그마한 두세 평 정도의 바위로 이루어져 있어 무섭고 아찔합니다. 월악산의 산봉우리들입니다. 한번 감상하시겠습니다. 저 멀리로 박지봉, 신선봉, 북바위산, 말매산이 보이네요. 저 밑에 골짜기 한수면 펜션들과 마을들도 보이고요. 우측으로 저번에 같은 삼봉, 월악산 삼봉도 보이고 영봉도 보이네요. 만수, 만수 릿지도 보이고요.
정면으로 앞으로 가야 할 덕주 능선과 만수봉이 보이네요.
일단은 상체 위주로 찍는 게 좋고, 앉아서 찍는 거는 아이고 전체 사진은 별로인 것 같다. 야, 상체 위주로 하나, 둘, 셋. 아, 이거 동영상이네. 이건 뒤로.
황금모자 아저씨야, 여기서 한잠 쉬어가자. 내려가는 길도 돌 모양이 아기자기하고 예쁩니다. 다들 뜀바위네. 오늘은 바위 전시장 완 것 같네. 쓰러진 고사목과 가야 할 덕주능선의 암봉들입니다. 멋집니다. 이야, 이 바위는 대문바위네. 신기하네. 전체 모양이 작품이다. 작품. 천하대장군, 금강문, 천왕문 다 모였네. 이 바위는 중절모 바위 같기도 하고 말 안장 같기도 하네.
있고 이쪽은 우회하는 건데, 이쪽인데 대부분 우회가 많아.
아기 코끼리 놓치지 마세요.
아, 여기가?
여기가 바로 직선할 수도 있고 우회 이쪽으로 우회할 수도 있는데 응.
응.
우회 길은 이제 낭떠러지 길이긴 한데 저쪽으로 많이 가.
로프끈이 가늘어서 왠지 잡기가 그러네요. 발 디딜 때도 마땅치 않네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올라갑니다. 몸이 바위하고 나무 사이에 꼈네요. 그래도 날씬해서 가볍게 지나갑니다. 이봉 능선길은 마치 무인도 섬에 온 느낌? 보물섬에 도착해서 길을 걷고 있는데 공룡들과 무서운 동물이 돌 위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어흥 어흥 너 잡아먹겠다. 정신 바짝 차리고 바위에 잡혀먹지 말아야지. 다른 곳은 단풍이 들었다는데 월악산은 아직까지 붉은색 치마를 입은 월악산의 단풍 시절에 다시 와보고 싶습니다.
아, 이거 쌀이밥 맞네. 이거, 이거 버섯 이거 뭐예요, 이거. 줘봐, 좀.
빨간 버섯, 독버섯은 건드리면 안 됩니다. 참고로 덕주릿지 구간은 어, 밧줄도 작은 거 몇 개 있고 그렇게 위험하지 않고 편안한 길입니다.
일로 좌측으로, 좌측으로, 일로, 일로. 일로. 조심해,
황금모자 아저씨야, 오늘 다리 근육 왕성하네. 정상부 첫 번째 구간은 좌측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찍어야지.
여기서 우측에 있는 조그만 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아, 이야, 이거 멋지네. 이야.
정상부 두 번째 직벽 구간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는 우측으로 우회합니다. 우회하다가 좌측으로 다시 올라갑니다. 여러분, 산행을 한번 하고 나면 생명 연장이 일 년 더 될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근육을 열심히 키워서 한번 같이 도전해 보기로 해요.
야호! 따봉 황금모자 아저씨 화이팅! 참으로 큰 능이 버섯이네요. 삼봉 세 번째 구간입니다. 여기는 로프 구간이네요. 밧줄 타고 천천히 안전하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삼봉 리치 구간 중에 최고 위험한 구간 같습니다. 안전하게 디딜 때를 먼저 생각하고 네 발로 찬찬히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된다. 밧줄 자, 고까지는 괜찮아. 아, 딴 생각하면 안 되겠다. 절대 안전, 안전 생각. 최대한 뭐, 나 돌, 돌을 활용해야 돼. 양쪽 다 잡을 거. 먼저 잡고 올려야 돼, 발을. 손부터 잡아놓고 발을 올려야 되겠더라고. 그래, 천천히. 또 위에도 이쪽에 손을 확실히 잡고 발 디뎌야 돼. 떨어져. 응. 그렇지. 하나, 또 이쪽에도 확실하게 디딜 때 잡고, 이쪽, 이쪽 면에, 오른쪽에. 응. 응. 또 위에 손 디딜 때 확실하게 잡고 발을 잘 놔야 돼. 한번 떨어져. 어, 그렇게. 응. 뭔가가 자, 응, 그렇지. 잘하고 있다.
옛날 애가 아니지?
응. 네가 용섭이 씨 릿지 산행 전문가다. 얘 여유가 있다. 저걸 올라올 생각을 하니 내가 올라오면서도. 응, 올라와.
삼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멋진 view가 펼쳐집니다. 감상하시겠습니다.
저 멀리로 신선봉, 북바위산, 말매산도 보이고요. 여지껏 왔던 능선도 어, 보입니다. 밑으로 덕주사도 보이고요. 저 멀리로 삼봉 릿지, 영봉, 만수 릿지도 보이고요. 충주호, 다시 덕주사도 한번 잡아보고요. 여지껏 왔던 능선들이 참으로 길게 보이네요. 멀리 왔습니다. 월악산 만수릿지입니다. 여러분 멋있죠? 설악산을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어.
저 멀리로 주흘산, 조령산, 백두대간 길이 보이네요. 아마도 속리산, 백화산, 희양산 길로 백두대간 길이 이어지겠죠?
그냥 올라가도 돼. 땅바닥. 아무 이상 없어. 어. 아무 이상 없어. 아무 이상 없어. 괜찮아. 어. 여기 완만해서 괜찮은 거야. 가도 돼. 어, 가도 돼. 발바닥이 두꺼워서 괜찮아. 안 미끄러져. 어. 어, 그렇지.
이 양반 이거 안고 가.
어, 조심하고.
어, 미치겠네. 깜짝 놀랐네.
아이고, 조심해.
어서. 오, 씨발.
조금 전까지는 하늘이 뿌였었는데 파란 하늘을 보니 어린 시절 이런 너덜길 좋지 않은 길을 걷고 있었지. 구름과 하늘에 빠져들어 머루와 얼음을 따며 산 너머 산을 몇 개 넘으니 여기가 천문대 연화봉이네? 이런 산속에서 태어났을까? 미지의 세계의 환상이랄까, 동경이랄까. 월악산도 어릴 때 그 시절 그 느낌에 빠져들게 하는 산이다. 마지막으로 월악산 봉우리들을 눈속에 꼭 담아갑니다. 충주호와 어우러진 월악산의 만수릿지 풍경입니다. 마치 설악산의 공룡능선을 보는 듯합니다. 여기도 바위 틈에 누워있는 묘송이네. 참으로 가련합니다. 누워있는 잘생긴 소나무네. 이렇게 누워서 힘차게 웃고 있네. 뒤에서 보니 상처 입은 몸으로 이렇게 씩씩하게 살고 있다니. 꽃들이 너무 이뻐서 갈 길도 못 가고 꽃에 빠져 있습니다. 드디어 덕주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약 사 킬로미터 왔고요. 시간은 다섯 시간 소요됐습니다. 능선길이라 속도도 잘 안 나고 좀 쉬어가면서 체력 안배 하시면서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산길은 왔던 길로 백해서 잠깐 내려가면 삼거리가 나타납니다.
이쪽이 덕, 덕주리치에서 올라온 길이고요. 이쪽으로 이제 하산하는 길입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하산길은 계곡을 따라 삼 킬로미터 정도 내려오면 정상 등로와 합류하게 되고 편안한 길이고, 덕주리치 코스는 칠 킬로미터로서 속도가 안 나니 시간 여섯 시간 이상 여유있게 잡으시고, 삼봉리치 코스와는 달리 능선이 아기자기하며 작은 바위들을 up down하며 월악산 바위암릉을 최고로 리얼하게 느낄 수 있는 코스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등산했던 산봉우리들이 우측에 보여집니다.